안녕하세요. 허니윤양봉입니다. 오늘 삼월 십사일이고요. 오후 한 시쯤 됐습니다. 여기는 날씨 좀 많이 따뜻하고요. 어제는 좀 많이 추웠는데, <clears throat> 예, 올해 이월 일일 날 삼매, 이매 이가리로 떼었다가 좀 층감 현상이 있어서 가리장 한 장 뺐었고요. 그래서 이매 이가리를 했다가 지난 토요일 날 가리장에 산란을 해서 증소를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은 삼매 일가리죠. 그래서 뭐 며칠 안 됐는데 또 오늘 점검하고 또 화분떡 소진된 거 주고 머위도 져야 돼서 영상 켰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벌이 이쪽까지 좀 넘어왔습니다. 보통 일반적으로 <clears throat> 한 사십오 일 이상 돼야지 증서를 해야 하는데, 작년에도 한 오십 일 정도 돼도 증서할 정도로 늘지 않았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이 벌 같은 경우는 다른 벌들도 좀 대부분 그런데 뭐 느는 벌은 많이 늘고 또 안 느는 벌은 안 늘긴 하는데요. 지금 이제 사십 일, 사십이 일 정도 됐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증서를 했거든요. 그리고 지금 여기 가리장하고 격리판 쪽으로도 벌이 좀 넘어왔고요. 그래서 저는 비오투 덕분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월 중에 비오투 투입을 했는데 어떤 상황인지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. 진드기 천연약제고요. 마이트 아웃입니다.
안쪽에 꿀이 좀 많이 저장돼 있어서 지금 바깥에 중수한 이 가리장은 완전 공소비를 넣었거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안쪽에서 꿀을 좀 많이 밖으로 쳐낸 것 같습니다. 예, 지난 토요일날 요 가리장이 일부 산란이 되어 있어서 중서를 했거든요. 가운데 쪽만 조금 했었는데 한번 얼마나 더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산란 알도 있고요. 태어난 애벌레도 있고 그렇습니다. 예, 이쪽도 산란이 되어 있습니다. 여왕은 여기 돌아다니고 있고요. 여기도 그 청매가 지금 활짝 피어 있습니다. 산수야, 산수유도 폈고요. 예, 산에 있는 생강나무도 활짝 피었습니다. 예, 여기는 거의 각산란이 되어 있고요. 봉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산란장 각산란 하려고 양쪽 끝 우회 쪽에 있는 머위를 지금 보니까 밖으로 다 쳐내고 있습니다.
두 번째 장이고요. 네, 여기도 보면은 머위를, 머위가 없습니다. 이것도 다 쳐낸 것 같고요. 다 봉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다 봉판으로 되어 있고요. 봉판들이 태어나면서 벌들이 좀 급격히 좀 늘어날 것 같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